예전 같으면 어떻게든 매매해 볼 거라고 장 초반에 반등이 나오거나 상승이 나올 것 같으면 그걸 따라잡으려고 눈 빠지게 쳐다봤는데, 요즘은 과거보다는 조금 더 탄탄해졌고 무엇보다도 기다리다 보면 일반 종목에서 시장엔 좋은 종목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기회도 생각보다 많이 오고 그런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을 아니까 굳이 하이 리스크 매매를 할 필요가 있나 싶어서 신규주는 시가 상태를 보고 시초가가 높다 싶으면 그냥 바로 삭제해버립니다. 자, 오랜만에 신규주 하나가 상장하기에 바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최근 공모주 청약을 보면 열기가 뜨거운 종목들이 많은데 이번에 상장하는 트루엔과 함께 신규주 전체에 대해 제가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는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신규주를 첫날에 매매하는 것은 도박과 다를 게 없습니다. 도박을 할 거면 그나마 합리적인 선일 때 해야 후회도 없을 텐데 그냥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저는 요즘에 신규주를 생각하는 방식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제가 예전 같으면 어, 부족한 점이 지금보다 훨씬 많을 때 되돌아보면 저는 신규주에 미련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굳이 이걸 해야 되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첫날에. 첫날에 뭐 이십 퍼센트 아니면 상한가까지 가는 종목을 보면서 아, 이거 했으면은 대박이었을 텐데 그래도 합리적인 상태였는데 이걸 안 했다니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굳이 첫날에 할 필요가 없이 나중에 이렇게 추세를 잘 잡고 차트가 예쁜 상태에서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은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최근에 제가 보여드린 슈어소프트 이 매매 영상을 보시면 오월 구일에 제가 처음 잡았던 가격이, 물론 이걸 다 발라먹지 못하고 바로 빠졌지만 이때 발견한 가격이 팔천 원 초반이었나? 아무튼 고점 뚫어주기 전에 그 징조가 다 나타나기 때문에 굳이 첫날에 이렇게 하락할 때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만약에 그냥 첫날에 도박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합리적인 가격에 시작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평소에 계좌 관리가 잘 됐을 때 그냥 이벤트성 매매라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셔야지 감당이 가능할 텐데, 평소에 계좌 관리도 잘 안 되고 계속 손실만 봐온 상태에서 갑자기 도박 같은 매매를 한다면은 거기서 더 계좌가 망가져 버릴 수 있기 때문에 꼭 해야 될 이유를 꼭 생각하시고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신규 상장주 사이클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되는데, 지금 시장이 급하게 얼어붙고 있는 것을 다들 아실 텐데, 보통 이렇게 시, 시장이 얼어붙거나 시장에서 도저히 종목이 나오지 않거나 또는 지저분한 종목들 천지라면 신규주가 주기적으로 주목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신규 상장주의 사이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분위기가 좋아서 상장하는 것마다 상승. 이 첫 번째 단계가 어떤 단계냐면 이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미래 반도체부터 일월부터 상장하는 것마다 두 배 시작, 두 배 시작, 두 배 시작, 계속 두 배로 시작하는 이런 과열 상태. 상장하는 것마다 상승하고 저렇게 시가가 뻥튀기 되면서 과열 상태까지 간 다음에 결국에 폭탄 돌리기 당첨 종목이 발생하면서 폭탄 돌리기가 발생이 되니까 이제 과열이 진정되고 두 배 뻥튀기가 불가능, 불가능해지면서 그 다음 단계는 신규주에 대한 시장 관심도가 줄어서 최소 일 개월 이상, 일 개월 이상 휴식. 그리고 여섯 번째는 이렇게 휴식을 취하는데 안 좋은 분위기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갑자기 합리적인 가격에 상장하는 종목이 등장, 또는 합리적인 가격이 아니더라도 좀 높게 시작을 했는데도 연속 상한가를 간다든지 급등주 등장 시 다시 일 번으로 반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계속 이 사이클로 진행이 된다 보시면 되겠으며, 지금 단계가 어떻냐면 휴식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열돼 가지고 막 미쳐 날뛰는 상태가 아니라 휴식을 취하는 상태에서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을 때 급등주가 충분히 등장할 수 있는 타이밍. 대신에 과거와 달라진 점이 있다면, 과거에는 뭐 기본적인 수요가 있었지만 과거에는 이 청약을 넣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요즘은 누구나 아니까 기관의 경쟁률이 천 대 일 넘었다 하면은 그냥 이 기업이 뭘 하는 기업이든 신경 쓰지 않고 무지성 청약을 넣는 것을 아니까 많은 사람이 알게 되었고, 또 시가에 주문을 넣는 그런 고정적인 매수세가 예전보다 훨씬 더 많아졌기 때문에 어 예전과 이 기업의 규모는 달라진 것이 하나도 없는데 기본적인 수요만 늘어가지고 종목이 싸게 상장하는 것은 이제는 불가능한 수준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예전에는 이렇게 경쟁률이 많이 나오는 종목이라 하더라도 어쩌다 보면은 시가에 매수세가 붙지 않아서 공모가 근처에서 시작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삼성바이오를 보시면 확 체감이 되실 텐데, 삼성바이오 같은 이런 네임드 종목도 시가가 오히려 공모가보다 마이너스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경쟁률이 이 규모에서 이때 당시에 청약 분위기에서 나빴던 것도 아닌데 시가를 보면은 오히려 마이너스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근데 과거와 달라진 점은 이제 기본 수요가 많아졌기 때문에 경쟁률이 기본으로 높으면 기본적인 수요 때문에 절대 공모가 근처에서 시작하기는 어렵다는 것. 이 트루엔도 마찬가지로 이미 장외시장에는 공모가 대비 등락률이라고 팔십삼 퍼센트 올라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이걸 믿진 않지만, 자, 이제 트루엔에 대해서 한번 잠깐 체크를 해볼 텐데, 트루엔은 영상 및 음향기기 제조업체, 그리고 공모가가 만 이천 원에 경쟁률이 천사백팔십일 대 일, 기관의 경쟁률이 천육백팔십팔 대 일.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경쟁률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 기업이 진짜로 좋아서 경쟁률이 올라간 게 아니라 그냥 다 한탕 해먹기 위해서 돈 넣고 돈 먹는 거니까. 전체 주식수는 천백만 주, 유통 가능한 물량은 적은 편은 아닙니다. 구주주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공모주주보다는 구주주 물량이 적게 있습니다. 최근에 상장한 몇 개 종목을 보면 대놓고 구주주 물량이 공모주주 물량의 배 이상이 되는 종목들이 몇 개씩 있었는데, 그런 종목들은 지금 결과가 상장하고 나서 쉬지 않고 폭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공모가 기준으로 계산을 했을 때 천삼백억에 이게 두 배 뻥튀기가 된다면 이천육백억이 될 수가 있는데, 이천육백억이면 적은 규모는 아닌데 내일 여덟 시 사십 분 보자마자 두 배 이만 사천 원에 일단은 매수 대기 물량이 아마 제 추측으로는 매수 대기 물량이 한 일천만 주에서 이천만 주 정도 쌓여 있을 겁니다. 이런 거대한 물량을 주문 넣는 주체는 개인 투자자도 물론 일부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이 그 특정 증권사, 상따 전문 증권사에서 이 물량을 전부 다 집어넣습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상한가에, 아, 두 배 가격에 수량이 안 풀려서 시작을 한다면 그 수량 배분하는 물량을 일반 개인 투자자가 먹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수량이 많이 풀리면은 당연히 풀로 주문을 넣었을 때 먹을 수 있겠지만 수량이 거의 풀리지 않는다? 그럼 절대 먹을 수가 없습니다. 얘들이 어떤 방식으로 주문을 넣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여덟 시 이십 분부터 주문을 넣어서 수천 개 주문이 쪼개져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때 미래 반도체부터 두 배 뻥튀기 되었을 때 수량이 안 풀린 것들을 보면 특히 꿈비 같은 거, 이게 아마 동시호가에 만 오천 주인가 풀렸을 텐데 그 만 오천 주의 대부분의 물량을 그 특정 증권사, 상따 전문 증권사에서 전부 다 독점하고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이 매수 대기 물량이 천만 주에서 이천만 주, 어, 많으면은 삼천만 주까지 있을 텐데 이 삼천만 주까지 일단은 쌓은 다음에 예상 체결량에 따라서 상한가가 이 두 배 더블이 풀리냐 유지되냐가 결정이 될 겁니다. 예상 체결량이 많으면은 그 소수의 물량을 독점하려는 그 특정 상따 전문 증권사에서 주문을 취소하게 되면서 수량이 적어지면서 그때부터 눈치 싸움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물론 잔량이 줄어들다가 상한가가 잘 풀리지 않는다면 마지막에 몇 초 남겨놓고 또 상한가에 물량이 쌓이면서 시작하는 경우가 종종 있긴 있습니다. 그건 직접 봐야 알겠지만 예상 체결량에 따라서 상황은 달라진다는 것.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종목을 굳이 첫날에 매매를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합리적인 가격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합리적인 가격은 당연히 싸게 시작하는 것. 이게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트루엔 같은 경우에는 합리적인 가격이 되려면 장외를 믿지 않지만 이 장외보다는 훨씬 더 싸게 시작을 해야 그걸 합리적인 가격이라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장외 팔십삼 퍼센트가 되어 있으면 뭐 한 오십 퍼센트까지는 합리적인 가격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오십 퍼센트 가격이면 만 이천 원에서 한 만 팔천 원까지는 합리적인 가격이다 생각하고 도박을 할 거면 이 합리적인 가격 안에서 시작이 될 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손실봐도 감당 가능한 돈으로, 또는 그 전에 계좌가 관리가 잘 됐다면 이벤트성 매매로 도전을 해볼 수 있지만 이 가격 위에서 시작을 한다? 그럼 굳이 할 필요도 없고, 만약에 높은 가격에 시작을 했는데도 주가가 계속 올라간다 하더라도 거기에 대-, 대한 미련은 버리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어떤 매매를 하던 간에 좋은 상황에 좋은 종목을 좋은 가격에 매수하는 것, 이게 성공 투자의 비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상황은 절대 쉽게 오지 않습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고 누구나 다 똑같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잘 오지 않는데, 이런 상황이 어떨 때 오냐면 모두가 방심하고 있을 때, 모두가 안 좋다고 할 때, 이런 상황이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한 번, 두 번 상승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좀 여러 번 상승하는 종목들의 공통점을 보면 합리적인 가격에 시작이 되었거나 상장 초기에 좀 밀렸던 종목이 해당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박셀바이오, 삼성바이오. 박셀바이오는 보시다시피 공모가 대비 하한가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하한가에서 출발했던 게 몇십 퍼센트 오르면서 초대박. 아마 세력은 이런 종목을 노릴 것입니다. 무식하게 두 배 가까이 뻥튀기 되는 종목보다 이런 식으로 시장에서 버림받을 것 같은 아무도 관심을 받지 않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나올 때 다른 사람들과 다른 생각을 하면서 합리적인 가격에 들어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에 이 트루엔이 만약에 두 배 가까이 시작하거나 두 배 시작한다. 그러면은 청약 넣은 물량 가지고만 밥값 벌었다 생각하고 만족하고 그 뒤로는 쳐다보지도 않는 게 정신건강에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신규주로 뭐 예전에 수익이 날 때도 있었지만 어, 제 계좌에서 좀 크게 괴로웠던 기-, 기억들을 되돌아보면 크게 힘들었을 때는 항상 신규주가 속해 있었습니다. 제가 평소에는 리스크 관리를 잘하면서 손실 관리도 잘하는 편인데 신규주는 잘못 걸리면 저도 돈이 갑자기 삭제가 되는 걸 눈 뜨고 베어버리기 때문에 안 좋은 기억은 신규주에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차라리 매매를 할 거면 상장하고 나서 다른 종목과 다른 점이 있을 때, 보통 상장하고 나면은 상장할 때만 뻥튀기가 되지 그 뒤에 안 좋은 종목은 이런 식으로 계속 바닥을 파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바닥을 계속 파는 게 아니라 슈어소프트처럼 특이한 상황이 관찰될 때 차라리 추세가 잘 잡히고 나서 매매를 하는 게 매매 성공 확률을 훨씬 더 안전하게 높일 수가 있습니다. 첫날에는 도박이라 보지만 첫날 뒤에 하는 매매는 도박이라 보지 않습니다. 둘째 날이든 셋째 날이든 아니면 일주일 뒤든. 아무튼 말하고 싶은 것은 트루엔이 만약에 뻥튀기 된다면 그냥 청약 넣어서 받은 물량 가지고만 밥값 번다 생각을 하고 만족하고, 신규 상장주 사이클이 지금 오 번에 해당되기 때문에 언제나 대박주가 나올 수 있긴 있지만 뻥튀기에서 대박주가 나온다면 그건 내 것이 아니다라 생각을 하고 버리기. 뻥튀기가 아니라 경쟁률이 높은데 합리적인 가격, 공모가 근처에서 시작하는 종목이 생길 경우엔 급등을 한 번쯤은 노려보기. 이 정도로 신규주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어떻게든 매매해 볼 거라고 장 초반에 반등이 나오거나 상승이 나올 것 같으면 그걸 따라잡으려고 눈 빠지게 쳐다봤는데 요즘은 과거보다는 조금 더 탄탄해졌고 무엇보다도 기다리다 보면 일반 종목에서 시장엔 좋은 종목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기회도 생각보다 많이 오고 그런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을 아니까 굳이 하이 리스크 매매를 할 필요가 있나 싶어서 신규주는 시가 상태를 보고 시초가가 높다 싶으면 그냥 바로 삭제해버립니다. 뭘 하더라도 후회가 없으려면 자신이 생각하는 합리적인 선에서만 매매하시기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